자, HLB제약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HLB 영상도 이제 있기 때문에 한 번씩 또 시청을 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은 오후 5시가 넘었고요. 자, 영상 좀 꾸준하게 끝까지 또 시청하시면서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28,050원으로 마무리가 된 HLB 제약입니다. 자, 일단 지금 HLB 그룹주 제가 이렇게 지금 오늘 세 종목을 찍으려고 하는데 공통적인 일단 특징이 있어요. 자, 뭐 유튜브에 뭐 제 영상만 올라가는 게 아니니까, 자, 다른 영상들을 또 보셨겠지만 아마 요걸 아마 가장 많이 들으셨을 것 같아서 요것도 한번 또 말씀드리려고 해요. 자, 일단은 요렇게 이제 추세를 아마 많이 영상들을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요 하단까지 내려오면은 매수의 기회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으셨을 것 같아요. 자, 근데 제가 그동안에 이 채널에 또 이 많은 제약 바이오 기업들을 또 찍어 왔거든요. 뭐 대표적으로는 이제 알테오젠도 이제 열심히 찍어드렸던 종목이고, 이 신라젠 역시도 그렇고요. 뭐 또 펩트론 이 종목 역시도 그렇고, 뭐 한국 BNC 뭐 이런 종목들도 제가 또 열심히 또 찍어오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여기에서 제가 다 같이 말씀드렸던 공통적인 내용이 있어요. 어떤 거냐면, 자, 지금 바이오 섹터가 4월 들어와서 일단 시장 전체도 그렇지만 제약바이오 섹터가 4월 1일 기준으로 수급이 꼬였다라는 거예요. 꺾였다라는 겁니다. 수급이. 왜? 일단은 이 이야기를 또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4월 들어와서 첫날 요 3월 미국의 ISM 제조업 지수가 발표가 됐습니다. 이게 이제 50이 넘어가면 미국 경제가 괜찮다라는 판단으로 인해서 원달러가 다시 강세를 보이게 되고요. 금리 인하 기대감이 후퇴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된단 말이에요. 근데 실제로 예상치를 훨씬 웃도는 결과가 발표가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18개월 만에 최대치가 나왔다라고는 이야기와 함께 금리 인하 기대감이 또 꺾여버렸어요. 6월 기대감이. 우리가 지난 1월 시장을 생각해야 됩니다. 자, 작년 12월에 연말에 자, 내년 3월 금리가 조기에 인하될 수 있다라고 하는 이런 기대감이 굉장히 높았어요. 자, 근데 두 달 전인 1월부터 금리 인하 기대감이 꺾이기 시작하면서 1월 시장 어땠습니까? 박살났죠. 지수 완전히 하락을 했죠. 자, 거의 비슷한 흐름을 지금 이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제 6월 기대감이 그동안에 이제 높았고 2, 3월 뭐 여러가지 value up 프로그램이라든지 여러가지로 인해서 이제 외인들 수급이 들어와 주면서 지금 지수 전체적으로 올라왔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올라왔어요. 코스피, 코스닥.
근데 지금 6월 또 2개월 전인 지금 4월부터 또 이 금리 인하 기대감이 꺾이기 시작하면서 지수가 또 조정 나오고 있는, 제약바이오 섹터 수급이 또 꼬여버리는 지금 이런 결과가 나오고 있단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추세를 이탈하게 됐을 때는 매수 타점이 아니라 추가적인 하락이 더 나오는지를 지켜봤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이야기를 하는 영상은 제가 보질 못했습니다. 다 그냥 요 하단에 오면 매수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들만 하고 있더라고요. 그건 아닙니다. 지금 금리 인하 기대감 후퇴로 인해서 지금 이 바이오 섹터 수급은 확실히 지금 꼬여 있고 꺾여 있는 상황이고, 자, 다음 주에 또 중요한 게 있어요. 오늘도 물론 중요한 일정이 또 이제 발표가 될 예정이지만 다음 주로 넘어가면은 미국 소비자 물가, 생산자 물가지수 발표가 있습니다. 이게 또 다시 한번 금리 인하에 영향을 주게 될 것이고, 금리 인하의 영향을 어떻게 주느냐에 따라 제약바이오 섹터의 수급이 또 다시 한번 들어오냐 나가느냐 결정이 될 거예요. 일단 여러분들께서 생각을 지금 가장 많이 하고 계신 게 바로 이 5월에 리보세라닙 FDA 승인을 생각을 하고 계실 거란 말입니다. 사실상 지금 이 FDA 승인 기대감으로 그동안에 이렇게 올라온 거잖아요. 그쵸? 이제 조정은 한번 들어올 때가 됐다라는 것이고, 지금 보면은 조정을 하면서 오히려 지금 외국인들은 낮은 가격에서 지금 다 쓸어 담고 있어요. 개인들 지금 손절 물량 다 나오고 있습니다. 개인들의 차익 실현 매물도 나오겠지만 손절 물량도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외국인들은 쓸어 담으면서 지금 조정을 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추가적인 매도가 어디까지 나올 것인지 우리는 지금은 관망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리 잡는 과정이 지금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상승 이후에 급락으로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좀 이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무턱대고 매수하실 게, 추가 매수를 할 게 아니라 좀 충분한 시간을 가지면서 관망 후에 추가 매수 타점을 확실하게 좀 잡아드리도록 할 테니까 요런 타이밍 좀 기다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뭐 리보세라닙 관련해서 HLB 영상으로도 말씀을 드렸지만, 자, 확실하게 보시면은 이 경쟁사 뭐 로슈, 뭐 아스트라제네카가 사실 가장 큰 경쟁사인데 확실하게 임상 3상 주요 결과가 HLB가 잘 나왔다라는 거죠. 그래서 기대가 또 굉장히 크다라는 것이고, 이제 두 번째로 참 임상을 오래 해왔어요. 이 진양곤 회장이 이제 16년 동안 사실상 임상을 진행을 해왔기 때문에 이제는 그 결실을 맺을 때가 됐고, 임상 기간 역시도 4년에 걸쳐서 임상이 진행이 됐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이 13개국 121개 병원에서 진행이 됐었고, 임상 환자 수 역시도 500명이 넘어가죠. 그래서 앞으로 이제 기대해야 될 것은 FDA 승인 결과죠. 그래서 다음 달을 지금 주목을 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고, 이제 앞으로 점유율을 얼만큼 또 높게 가져갈 것이냐, 경쟁사 대비했을 때 이게 또 이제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이 어떤 목표 매출과 영업이익 역시도 달성을 하게 될 것이냐, 이런 부분들도 참고를 하셔야 돼요. 지금 또 대표적으로 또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이 SK바이오팜 뭐 간암 치료제까지만 뭐 아니더라도 시장 규모가 일단은 SK바이오팜은 뇌전증 치료제거든요. 엑스코프리. 지금 이제 지속적인 흑자를 이제 기록을 하게 될 거예요. 그만큼 SK바이오팜도 적자 기간 다 거쳐가면서 이제 미국 시장 점유율을 높여가는 그런 상황 속에서 흑자로 전환이 됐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HLB 역시도 FDA 승인과 함께 이제 점유율도 올려가야 되고 목표하는 매출과 영업이익을 달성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리보세라닙 같은 경우에는 매출 총이익률이 99.28%, 캄렐리주맙은 98.16%, 매출의 이익률이 굉장히 높은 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이제 또 보시게 되면은 아직까지도 글로벌 암 사망자 순위는 역시나 폐암, 대장암, 간암 순서라는 겁니다. 아직까지도 고위험 암에 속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더욱더 주목을 받게 될 것이다 라는 게 결론이고, 간암 1차 치료제 시장 점유율 지금 여전히 23년도 기준으로 했을 때 로슈가 가장 크게 가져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점유율에 대해서 확실하게 좀 높여갈 수 있을지 우리가 또 살펴봐야 되는 부분이고, 이 리보세라닙 HLB의 장점이라고 했을 때는 최장 생존기간, 그리고 이 우월한 유효성, 출혈 고위험 환자군에게도 처방이 가능하다라는 점과 간암 발병 원인과는 무관하게 치료 효과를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게 확실한 장점으로 보여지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를 좀 기대를 해야겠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좀 이러한 내용들을 잘 또 숙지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시장이 전체적으로 4월 들어와서 좀 좋지 못한 모습, 좋지 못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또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자, 4월 들어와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되는 것은 시장이 이제 좀 조정 국면에 들어왔다라는 겁니다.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께서는 실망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고, 지금 계좌 정비를 잘 해놓으셔야 된다라는 거죠. 내가 수익 중이든 손실 중이든 뭐 새로 매수를 희망하든 여러분들께서 계좌 정비를 잘 해 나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대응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요 상단의 번호로 동의 요렇게 이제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의 계좌 정비 확실하게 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여러분들께서 장기적으로 확실하게 좀 묻어 가셔야 되는 종목들, 특히나 뭐 삼성전자, SK 하이닉스 이러한 반도체 기업들이라든지 뭐 추가적으로 뭐 2차전지 이런 기업들 확실하게 장기적으로 묻어놓고 투자를 하셔야 된다라는 것이고, 지금 이러한 상황 속에서 또 단기적인 수익도 잘 챙겨 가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 식목일 4월 5일 역시도 오전에 장 시작 전에 제가 YC캠, 필옵틱스 제가 이렇게 두 종목도 공유를 해드렸어요. 최근 들어서 이 반도체 유리기판 제가 열심히 또 영상을 찍어 드리면서 다 설명을 드렸던 종목들입니다. 어제 다 이렇게 찍어서 이제 올려드렸어요. 이 유리기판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기존의 이 PCB가 플라스틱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실리콘 공정 과정을 생략을 하고 비용과 효율성 그리고 내구성을 올린 차세대 유리기판이 이제 주목을 받는 거고요. 인텔, 애플, AMD 모든 기업들이 이제 유리기판을 도입을 할 것을 기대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유리기판에 대한 value chain 역시도 상단의 번호로 유리기판이라고 남겨주시면 이 value chain 상세 내용에 대해서도 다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지난 영상 혹시라도 못 보신 분들께서는 한 번씩 꼭 참고하셔서 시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실시간으로 좀 내가 받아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소통방 또 초대해드리니까 좌측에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죠. 초대라고 문자 한 번씩 보내주시면 되겠고, 자, 실시간으로 또 확인 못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문자로도 한 번 더 발송을 해드리고 있으니 여러분들께서는 확인하시고 잘 매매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자, 9시 25분에 제가 또 이렇게 올려드렸죠. YC캠 9시 11분 기준 20%, 필옵틱스 9시 12분 기준 18% 이렇게 이제 또 상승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하나하나 좀 잠깐만 보겠습니다. 필옵틱스. 자, 분봉을 바꿔서 볼게요. 자, 필옵틱스 보시면은, 자, 이거 목요일이네요. 차트가. 자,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4월 5일 금요일 시초가 마이너스 1% 눌리고 시작을 했습니다. 그죠? 자, 그렇지만 30분 만에 이렇게, 그리고 빠르게 이렇게 12분 만에 몇 퍼센트? 18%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단기 수익 충분히 나왔죠, 여러분들. 짧게 짧게 끊어 가실 수 있었고, 자, 추가적으로 YC캠 또 볼게요. 자, YC캠 보시게 되면은, 자, 얘도 이제 시초가에 살짝 눌리고 시작을 했단 말이에요. 저가 찍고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11분 만에 20%. 자, 요렇게 이제 단기적으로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을 또 확실하게 또 챙겨드리고 있으니까, 자, 여러분들께서도 제 채널을 구독하시고 꾸준히 영상을 시청을 해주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예수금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소액이라도 조금 쪼개서 매일같이 시간 투자해서 매일 수익을 꾸준하게 쌓아 나가자라는 겁니다. 충분히 여러분들 단기간 안에 목돈 만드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 채널을 꾸준하게 또 구독을 해주시고 시청도 꾸준하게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상단의 번호로 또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매일 지금 7분을 추첨을 해서 이렇게 또 금융투자 상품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꼭 예수금으로 전환하시고 제가 공유해드리는 이러한 종목들을 통해서 단기간 수익도 꾸준하게 좀 쌓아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공유 꾸준하게 하시는 분들, 자, 요렇게 수익을 만들어서 저한테 고맙다고 요렇게 또 이제 남겨주신단 말이에요. 인증사진들. 얼마나 저도 뿌듯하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이렇게 여러분들도 하실 수가 있는 부분이니까 계좌 정비와 함께 제 채널 구독해 주시고 꾸준하게 종목 공유까지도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일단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지금은 더 관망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그동안에 뭐 영상을 또 이것저것 많이 보셨겠지만 지금은 추가 매수를 할 상황이 아니라는 거예요. 더 지켜보셔야 됩니다. 이해가 되시죠? 지금 시간의 거래 한번 또 살펴보게 되면, 자, 추가적으로 또 하락하고 있는 게 보이시죠? 자, 그래서 지금은 관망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어디까지 빠질 것인지. 저는 일단 25,000원 선까지는 빠진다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25,000원이 1차고요. 2차 요 라인까지는 빠진다라고 보는 거예요. 22,500원. 그래서 이 부분까지는 빠지게 될 것인지 충분히 관망이 필요한 상황이고, 관망을 한 후에 지지가 나오는지, 지지가 나와야 반등이 나온다라는 거거든요. 지지하고 하락하는 게 아니라 지지하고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 지금 외인들은 쓸어 담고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또 중요한 게 또 뭐냐면 이제 이 미국의 암학회가 또 이제 진행이 됩니다. 5일부터 10일까지. 그래서 이제 이 HLB 그룹주 역시도 발표를 줄줄이 또 이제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러한 또 발표 결과가 어떻게 나올 것인지도 여러분들이 잘 지켜보시면 되겠습니다. 원래 이제 이 미국 암학회 전후로 참 이 바이오 섹터의 수급이 원래는 좋아야 되거든요. 이 5월에는 종양학회가 또 예정되어 있고 6월에는 이제 또 당뇨학회가 예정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4월, 5월, 6월 연속된 지금 이러한 이벤트들이 있다 보니까 작년에는 이 기간 동안에 제약바이오 섹터가 그래도 수급이 괜찮았습니다. 근데 올해는 지금 뭐 작년이야 이미 고금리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 금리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이 제약바이오 섹터가 이제 큰 수급이 안 들어왔지만 그 기간 전후로는 수급이 괜찮았어요. 근데 지금은 이 금리 인하 기대감이 꺾였다라는 겁니다. 굉장히 좀 기대가 된 상황이었는데 지금 다시 한번 꺾여 있는 이러한 상황이고, 이 중동에 대한 어떤 리스크가 지속이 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 제약바이오 섹터 수급이 꼬여버렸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작년 12월에도 연말에 바이오 섹터 좋았잖아요. 다 기억하실 겁니다. 근데 1월 들어서 3월 금리 인하 기대감이 꺾여버리니까 제약바이오 섹터 전체적으로 꺾여버리는, 지금 딱 그 모습이 재차 재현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그래서 이 기준금리 인하 시작이 되는 그 시점이 곧 본격적인 바이오 섹터의 반등 시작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냥 6월 금리 인하 시작한다 이렇게 그냥 확정적으로 이야기를 해버리면 다시 한번 지금부터 바이오 섹터 살아날 거예요. 근데 지금 아직 그러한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올해 기준금리 인하 시작 이렇게 그냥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하반기를 잘 준비하는 것이 낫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반기 지금 지수가 이렇게 또 올라와서 횡보가 나오고 있는 이러한 상황일 때 여러분들이 반드시 좀 개인 재정비를 하시기 바라겠고 하반기 준비를 좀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제가 이 HLB 그룹주 같은 경우에는 좀 자료를 하나로 묶었습니다.
이거 뭐 나누기가 좀 그래서 이렇게 제가 또 준비를 해놨으니까요. HLB, HLB제약, HLB 생명과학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상단의 번호로 이렇게 그냥 HLB 남겨주시면 분석자료, 대응자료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받아가셔서 도움이 되시기를 희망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상반기 또 큰 수익을 만드실 수 있는 요 대시세 종목도 여러분들 놓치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하반기 또 큰 예수금 만드셔야 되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고 꼭 잡기 바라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목표 기대하는 수익률은 최소 10배에서 20배 가까이 올라가는 종목을 이제 대시세 종목이라고 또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최근에 제가 작년부터 열심히 또 찍어드렸던 이 제주반도체 역시도 사실상 대시세가 나왔다라는 겁니다. 바닥에서 이제 10배 이상 올라갔거든요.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제가 영상을 한두 번 찍어드린 게 아니었습니다. 제주반도체도 제가 영상을 또 열심히 이렇게 또 찍어드렸었어요. 11월부터. 자, 언제부터였냐면 이제 요때부터 좀 찍어드렸거든요. 12월이죠. 11월 요때부터 이제 좀 찍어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요 부근대에서부터 찍어드리기 시작하면서 이때부터도 5배 이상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을 이제 대시세라고 부르는데, 자, 일단 작년에 진행했던 종목 뷰노였습니다. 12배 가까이 상승을 했고 수익 실현이 완료가 됐죠. 그래서 역시나 2024년 올해 상반기도 20배 폭등할 수 있는 종목 땡땡땡땡 가지고 왔습니다. 반도체 업황 이번 올해 개선이 될 것이다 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고, 이 AI 반도체 필수 핵심 기술을 이제 보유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빅테크와 빅파마의 이러한 만남들이 이제 앞으로 계속 생겨날 거다라는 겁니다. 엔비디아가 올해 초에 JP모건 헬스케어에 이제 참가를 해서 이제 AI 슈퍼컴퓨터를 통해서 신약을 개발하겠다, 이러한 언급까지도 있었기 때문에 앞으로 빅테크와 빅파마들의 만남이 앞으로 자주 일어나게 될 겁니다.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현재 실사 계획 논의 중에 있고요. 현재 시가총액 1000억 내외로 형성이 되어 있고 유통물량 역시도 40%에 달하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께서 기대하셔도 좋은 종목이다 라는 겁니다. 작년에 진행했던 뷰노 한번 살펴봐 드리게 되면은, 자, 일단은 작년 1월 3일에 이렇게 6,000원에 매수를 잡아드리기 시작을 했고 매집이 이제 시작이 됐었습니다. 자, 그래서 요때 한번 보게 되면은, 자, 바로 이제 요때예요. 1월 3일, 아, 자, 죄송합니다. 이건 제주반도체고 뷰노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뷰노 같은 경우에 1월 3일에 이제 저가부터 6,000원 보이시죠? 요때부터 이제 매수가 시작이 됐고요. 장기간 쭉 이렇게 상승을 해주면서 12배가 올랐습니다.
그래서 수익이 완료가 됐고, 자, 일찍 참여하시는 분들은 꾸준하게 상승을 하니까 든든하고 맘 편안하게 들고 가실 수가 있겠죠. 물론 상승과 조정이 계속 반복이 됩니다만 꾸준하게 수익권에서 잘 지켜가면서 큰 수익이 완료가 됐습니다. 그래서 미리 잡으신 분들은 최소 아무리 못해도 진짜 5배 이상, 10배 이상 수익이 완료가 됐고요. 늦게 잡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10월 27일 요렇게 또 매수를 한번 또 잡아드렸기 때문에, 자, 요때 보시게 되면은, 자, 10월이니까 요때죠. 요때 이제 잡아드리게 됐고요. 2배 정도밖에 못 먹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일찍 참여하시는 분들과 늦게 참여하시는 분들의 수익 차이는 사실상 굉장히 많이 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왕에 참여하시는 거라면 미리 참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AI 반도체 필수 핵심 기술을 보유했고요. 앞으로 빅테크와 빅파마의 만남이 될 것이다. 이렇게 또 전망을 하고 있는 기대가 큰 종목이니까요. 여러분들 꼭 목표하는 수익 10배 이상, 20배 이상 꼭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동안의 손실도 만회를 하셔야 되고, 이 상반기에 여러분들이 이제 수익을 또 많이 쌓아놔야 하반기부터 금리 인하와 함께 또 지금 주식시장에 어떤 뭐 법이라든지 여러 가지 개정이 계속 지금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앞으로 기대가 굉장히 크게 되는 하반기 주식시장이니까 지금 열심히 예수금 모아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대시세 종목 참여 방법은 요 상단의 번호로 세 글자 대시세 요렇게 문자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화이팅입니다.